유승민 전 의원의 헌재 비판, 반박. 유승민 전 의원이 헌법재판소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주장은 과연 타당할까요? 하나씩 반박해보겠습니다. 주장 1. 헌재의 순서 문제 비판. 유 전 의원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결정이 위헌인지 따지기 전에 한덕수 탄핵 문제부터 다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헌재는 심판 사건의 긴급성과 국민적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우선순위를 결정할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헌재의 재량에 속하며 절차적으로 문제되지 않습니다. 주장 2. 골수좌파 재판관 발언. 유 전 의원은 특정 재판관의 성향을 문제 삼으며 좌파 재판관 추가 임명 의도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대통령과 국회, 법원이 각각 지명하며 다양한 이념과 배경을 대표합니다. 특정 성향만을 강조하는 발언은 헌재의 독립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습니다. 주장 3. 국민 불복과 내전 우려. 헌재의 결정에 국민이 승복하지 못하면 무법천지와 내전을 초래할 것이라는 주장은 극단적이고 비약적입니다. 민주주의 체제는 법적 절차와 헌재의 결정을 존중하는 것이 기본이며 헌재의 결정은 법치주의의 근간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입니다. 주장 4. 공정성 문제 제기. 공정하지 못한 헌재의 결정이라는 주장은 객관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헌재는 헌법과 법률에 따라 독립적으로 판단하며 모든 절차는 공정성과 합법성을 전제로 진행됩니다. 결론. 헌재의 독립성은 존중받아야. 유 전 의원의 주장은 헌재의 절차와 독립성을 침해할 위험이 있습니다. 헌재의 결정을 존중하며 법치주의를 지키는 것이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입니다. 마무리. 유승민 전 의원의 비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정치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